그동안 두어 달가량 쉬었는데요. 오늘부터 당분간 성경 구절을 간단간단히 음미해 보려 합니다. 오늘은 계시록 삼 장 십육 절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미지근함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어느 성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는다 하며 말씀을 제대로 모르는 자보다 아예 말씀을 몰라 우상을 섬기는 자가 더 낫다. 말씀을 제대로 모르거나 잘못 알고 있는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이교도에 빗대어 한 말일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미지근한 물을 마실 때에 역겨운 느낌을 주는 것 같은 그런 믿는다 하는 이들을 향해 이렇게 일갈하십니다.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우리 주님도 미지근함만은 견딜 수 없다는 어, 거지요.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상태가 미지근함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두 모습을 한 몸에 지니고 있는 상태이지요. 그들은 하나님을 반대하지도 않으며 그렇다고 세속을 멀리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예사로 생각하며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일어나는 충돌들을 잘도 피하고 잘도 조화시키며 살아갑니다. 그런 미지근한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그들 대부분은 물질에 부족함이 없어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다고 착각하는 건데요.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들은 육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구별하지 못함으로 자신을 부자라 착각하고 따라서 자신들은 별 영적 도움이 필요 없으며 심지어 부자라서 다른 이들을 도울 수 있다고까지 생각하지요. 오늘날 우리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후반부인데요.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것이 미지근한 이들의 영적 실상이라는 말씀이지요. 부유한 것 같지만 내적으로는 하늘로부터 받은 것이 없는 허망한 자들이며 부족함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으로부터는 한참 떨어져 있는 잠언 십삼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이지요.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뜨겁게 믿든지 아니면 말든지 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그렇게 해석하는 이들이 꽤 있던데 이 말씀은 단순히, 단순히 미지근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미지근한 자들은 그들의 삶을 바꿀 확률이 무척 낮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미지근함은 그들이 살아가는데 너무 편리한 수단이며 그들은 이런 미지근한 자신을 무척 현명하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